안녕하세요. 피엔케이 김윤입니다. 요즘 날이 많이 뜨거워지고 있는데요. 이런 날씨일수록 점점 뭐가 더 중요할까요? 바로 선크림입니다. 선크림 도포량 어떻게 지키고 계세요? 어떤 분들은 한 번씩 가볍게 발라서 덧바르는 분들도 계실 테고, 어떤 분들은 오백 원만큼 바르시는 분도 계실 테고, 근데 사실 이 오백 원이 얼마큼 오백 원인지 듬뿍인지 아니면 얇게 오백 원인지 더 적게 바르는 것과 권장량으로 바르는 것의 차이, 육안으로 보시기 어려워서 답답하셨죠? 그래서 이번엔 저희 피엔케이에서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과연 선크림을 적당량 바르게 되면 얼굴에 얼마큼 바르게 되는 걸까에 대해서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합니다. 선크림 권장량이라고 많이 들어보셨죠? 우선은 이 권장량이 어떻게 나온 건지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해드릴게요. 식약처에서 발간한 기능성 화장품 심사에 관한 규정 내용 중 별표 삼 자외선 차단 효과 측정 방법 및 기준에서 제이 장 자외선 차단지수 에스피에프 측정 방법을 보시면 제품의 도포량을 이 점 영 밀리그램 퍼 제곱센티미터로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 수치가 어떻게 보면은 자외선 차단 제품의 권장량 기-, 지표가 되고 있는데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식약처에서 발간한 위해평가를 위한 피부 체표 면적 조사집 내용에 따르면 한국인 성인 남성의 평균 얼굴 면적은 사백십구 제곱센티미터, 성인 여성의 평균 얼굴 면적은 삼백칠십일 제곱센티미터로 조사되었습니다. 자외선 차단 제품의 도포량 이 점 영 밀리그램 퍼 제곱센티미터를 한국인 성인 여성 평균 얼굴 면적 크기로 계산을 하게 되면은 약 영 점 칠육 그램이 환산되게 됩니다. 네, 이 양을 기준으로 십 원짜리만큼의 용량, 오백 원짜리만큼의 용량, 그리고 선크림 권장량만큼을 얼굴에 발라서 얼굴 전체에서 선크림이 어떻게 보여지는지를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선크림의 경우 메이크업 제품처럼 얼굴에 균일하게 도포되어 있는지 확인하기가 어려운데요. 그래서 이번에 사용한 장비는 역시나 비지아씨알입니다. 비지아씨알의 유브이 모드를 보게 되면은 자외선 차단 제품이 얼굴에 발렸을 때 피부 얼굴 색보다 다소 검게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를 토대로 얼굴 전체에 얼마큼 고르게 균일하게 발리는지를 확인해 보려고 하고, 또한 선크림 도포량에 따라서 다소 도톰하게 발릴 수도 있거든요. 그 정도를 이번에 비지아로 확인을 해보려고 합니다. 실험 과정은 간단합니다. 아무것도 바르지 않은 실험장 상태에서 비지아씨알 얼굴 먼저 사진 찍게 됩니다. 혹시라도 얼굴에 자외선 차단 제품이 남아있는지 아닌지 확인을 하고, 십 원 동전짜리 크기만큼 선크림 덜어내고, 오백 원 동전 크기만큼 선크림 덜어내고, 자외선 권장량만큼 선크림 덜어내가지고 각각의 양을 얼굴 전체에 펴바르게 될 거고요. 펴바른 상태에서 비지아씨알로 찍어서 자외선 차단제가 도포된 상태를 확인을 할 겁니다. 네, 촬영된 비지아씨알 유브이 모드 이미지를 보시면 십 원 용량, 오백 원 용량, 권장량 도포 시 얼굴에 발려진 정도가 다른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십 원 용량의 경우 얼굴 전체에 선크림이 발리지만 다소 균일하지 않게 도포된 상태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백 원 용량의 경우 권장량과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선크림이 도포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유브이 모드 이미지에서 선크림의 차단 정도를 확인할 수는 없지만 최소한 얼마나 균일하고 두께감 있게 도포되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실 십 원만큼 양 바르게 되면은 너무 얼굴에 적게 발려가지고 균일하게 도포되지 않았어요. 오백 원만큼 바를 경우에는 권장량보다 조금 많은 정도였어서 사실 선크림을 바르는 것은 권장량만큼 바르는 게 제일 중요하고, 그 권장량을 집에서 지키기가 어려운 경우에는 최소한 오백 원 정도를 가늠해서 짜가지고 바르는 것이 제일 좋겠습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얼굴에 도포된 자외선 차단제 자체가 지속될 수는 있겠으나 그 차단 효과가 지속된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자외선 차단 제품은 본인의 일상생활을 따져봤을 때 적절한 에스피에프 지수를 선택을 하고 또 그 제품을 한 시간 혹은 두 시간마다 적절히 덧발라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덧바를 때 완전히 다 지우고 바르냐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사실 그럴 필요는 없으세요. 그냥 가볍게 미용 티슈로 얼굴 톡톡톡 닦아내고 자외선 차단 제품 덧바르시면 되시고요. 만약에 일상생활에서 일광 노출이 좀 더 심해진다면 그 에스피에프 지수는 좀 더 높은 걸 사용하시면 되겠죠? 네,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선크림 최소한 적어도 권장량만큼은 바릅시다입니다. 집에서 외출 전 권장량만큼의 선크림을 발라주고 이후 선쿠션이나 혹은 자외선 차단 기능이 있는 메이크업 쿠션 등을 덧발라주신다면 한여름의 태양에도 피부를 보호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다음에도 더욱더 유용한 정보로 오도록 하겠습니다.